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요. 죄송하다고요.
그게 죄송한 사람의 말투예요?
죄송합니다. 아, 구드론 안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그치?
글쎄.
그러니까 그 변명 하려고 한 거잖아요, 구드론.
별로 공감.
어?
그 변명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니고.
응. 핑계 달라고 한 거잖아.
어.
아니면 합방하기가 싫은가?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이 져 있던데?
아, 잠깐만, 이렇게 선 긋는다고?
와.
아니.
아, 진짜 뭐야, 소름 돋았어, 나.
또 여러 가지네. 와, 이렇게 선을 그어버리네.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는데요, 형?
괜찮아.
마음에 안 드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있을 땐 괜찮잖아요, 형. 얘기해도 돼요.
아, 이거 한번 얘기해봐. 어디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그래.
아.
<laughs> 뭘 마음에 안 들어.
아니, 구드론 선택한 건 마음에 안 든다는 것 같은데?
아, 아니면 합방이 재미가 없나?
그게 아니라, 뭐, 빌드 싸움 한 건데 아쉽게 됐네.
어, 예상한 거 그대로 맞췄네요, 일장이 형.
어. <laughs>
아, 이게 너네는 모르는 그 나랑 영호만의 심리전이 있어.
어.
우리만의 심리전이 있는데 거기서 내가 졌다.
아, 그들만의 리그?
아, 뭐 마음에 안 들고 이런 게 아니라.
이호님이랑 심리전은 아니고?
아!
<laughs> 뭔 소리 하냐고 자꾸.
아니, 이거 아무리 봐도 그 심리전 걸었는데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한번 명훈이 형이 튕긴 거잖아, 그지?
내가 왜 튕겨?
그런 거네.
내가 튕길 이유가 뭐가 있냐고.
그니까요. 저도 그게 궁금하긴 해요.
뭔가 있겠지.
이거 링잉 패치되고 어때요? 나 패치되고 한 판도 안 해봤네.
뭔가
저도 안 해보긴 했는데 이거 근데 괜찮지 않아요? 이거 앞에 가스 생겨가지고.
그래?
근데 이 가스 때문에 심시티가 잘 안 되는 느낌이던데?
아, 그것도 그렇긴 하겠다.
히드라가 움직일 공간이 별로 없어.
그것도 문제 있긴 하네요.
아, 근데 one gate 이렇게 쓰면 일단 hatchery 취소도 안 당했는데? 어?
그러게요.
점중이?
오, zealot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뭐해?
까비.
매새끼가 소수컨 달인이거든요? 그냥 뛴다고?
어? 성코 못하게 한번 뛰나? 그래도 코 박네?
맞죠. 별로 안.
zealot 먹을 것 같은데?
또 먹으면 그래도 괜찮을 듯?
오, 와, 움직임!
저거 나눠서, 나눠서, 나눠.
오. 근데 올링이야, 지금.
올인? 링올인?
달려야겠다, 이거는.
링올인인데요,
달려야 돼,
그러게, 이거 달려야
이거?
달려야 돼.
돼. 바로까지 찍었어. 드론 나왔는데?
그래. 그래도 이것까지 달려야 될 것 같은데, 다?
드론인데?
더 달려봐, 일단.
일단 싹 다 달려야 될 것 같은데?
상대 투질이잖아. 기회 있다? 그냥 싸우지!
압박 주는 건 되게 좋은데, 이거 압박, 이것만으로도 괜찮은데?
이것만 해도 좋긴 해.
그래?
조금 좀 찝으면서, 아, 질러 입구 세워지면 조금 그런데?
3질럿에 세워줘서 이제.
<clears throat> probe가 단단히 쫄아있네. probe 다 빼도 되는데.
혹시 몰라서?
점중이 형 지금 이제 3승 22패라서 쫄보돼 있다고, 심적으로.
점중에 메이저 프로리그 지금 몇 연패 중이죠? 혹시 김윤중 기록실 있나요?
혹시 근데 김명훈 기록실은 없나요?
김명훈 기록실은 왜?
아, 나는
김명훈 기록도 한번 보고 싶은데 저는.
명훈이 형 일정이 좀 궁금하긴 해. 명훈이 형 그 달력 있나요, 혹시?
달력 왜?
아, 합방 언제 하는지.
빵 취소될 것 같아. 오늘 지금 져서.
그러니까, 아니, 구드론은 선 넘었지. 그거는 그냥 취소해달라는 거잖아, 사실.
그거는 아니고요.
말해. 그날 받은 뽀뽀 별로였다고.
어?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민철아, 자꾸. 나 열심히 했잖아. 이 악물고 했어.
뭐, 뽀뽀를요?
아니. 게임을요, 게임을. 무슨 뽀뽀를 이 악물고 합니까?
아,
챔버네요.
예, 챔버요.
잘 째긴 잘 쬐는데?
커세어도 느린데?
우리 아래 근데 미네랄 안 파는데. 안 파지.
하나.
됐다. 앞마당 드론 일 안 한다고?
아, 이거 앞에 거 계속 안 하고 있어.
하는데? 어? 아, 일 안 하네? 여기 일 안 하네? 아, 일하는 척해.
아니 뭐야 이거.
괜찮아. 저글링 두 마리 더 찍었다고 생각하면 돼.
심시티가 진짜 구리긴 하다.
그래.
심시티가 구리긴 하네.
괜찮아 보이는데? 뭔가 상황? 드론 다 차있어 본진마당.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은데?
아니 one gate잖아 지금까지. 뭐야? 왜 이겨있지? 와, 매새끼식 저글링 컨트롤로 이득을 많이 봤구나.
본진 드론이 엄청 많아서.
압박을 좋은 것 같은데.
근데 아까 맵 샤쿠라고 안 했어?
링이 다음이 샤크 같은데.
몰라?
아, 다음.
앞마당 드론 아직도 오네.
어?
6해처리까지?
판다.
이제 봤다.
드디어 일한다.
sunken 지어야 되지 않나? 근데 이거 방업인가요 설마?
방어비어도 sunken 하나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저글링 더 나온 거 보니까 근데 방업빌인데? 뭔가?
아니야, 근데 정우는 히드라 쓰면서도 저글링 좀 많이 찍더라. 와, 노성으로 5회 처리해서 이제 히드라 짜내서 막으려고? 막기만 하면 뭐.
6회까지 지었어요 근데 이거?
괜찮아 보이냐 왜 이렇게 정우 게임?
막기만 하면?
어? 아, 안돼 안돼.
빈대? 아, 이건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아,
백 백. 이렇게 저글링으로 시간 한 턴 벌고 나면 히드라 나와 있더라고.
많이 나와 있...
와, 히드라 벌써 많이 쌓였는데? 심시티 안 해도 되네, 얘는. 왜 상황이 좋지?
그니까.
아, 상황이 잘 만들었다 근데.
와, 신기하다.
히드라 이거 양쪽에서 질러 가두리?
오? 깜비.
두리두리 가두리?
히드라 붙는 거 봐. 와우.
아니 이미 이겨있어.
때렸다.
압박까지 되나?
아, 다크 하나 좀 아픈데?
이거 여기까지.
왜 그래 왜? 돌기야? 돌기 안돼.
맵 맵이야?
아, 근데 히드라 개 많아.
혹시 해야 되는데 진짜로. 앞에서 공구랑 명구가 망쳐놔가지고.
아니, 그거는 공부가 좀 심하긴 했지. 그거는.
죄송해요.
나도 미안.
네, 형은 예. 어! 아니 이거 윤중이 너무 빨리 나온 거 아니야?
어.
그러게요?
그러게 zealot이 너무 없는데?
뭐야?
아니 templar 어디까지 와 얘?
와, 매새끼 히드라 컷!
와. 히드라가 이기나요? 이걸?
히드라가 이기면? 이겼다. 이긴 거 아니야?
아닌가?
별로 없잖아.
와, 이게 이렇게 되나?
이겨? 아니 저거 히드라가 아 피가 없네.
왜 이렇게 딱딱하냐, 질럿이.
잡아야 돼.
아 딱딱하긴 하다.
와, 슈퍼발질 8개 개세네 진짜. 저거 근데 7회까지 폈었는데, 아, 히드라 좀 많이 소모됐다. 템 다 살아갔나?
하나 살아갔다.
아, 더 잘 싸울 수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 살아갔. 두 개 살아갔네.
두 마리 살아갔네.
둘사랑 이호님 3개 팽가입 감사합니다.
아, 둘.
둘사랑.
어떻게 하려나? 럴커업 했나?
했지 않을까? 럴크업 아니면 드랍업 했을 것 같은데 이거 드론 시원하게 쬐습니다 일단.
아우, 히드라.
아 근데 뒤로 딱딱하다. 아.
아, 아직 방일업도 안 되는데 이 정도면 어떡하냐, 방일업 되면?
그니까
좀 녹여야 돼, 여기서. 지금 A.
일자로 올 때. 와, 근데 드라템 빡셀 것 같긴 한데?
아, 빡세 보이는데 지금 뭐 lurker 안 나오나?
와. 럴커가 나와도 이거 sunken 도움까지 받아야겠는데, 한 방 오면?
드랍인 척하네. 이게 근데 진짜 드랍이었다면 됐으니까.
아, 진짜 더 좋았겠다.
중이한테는 뭐인 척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진짜 모인 척하면서 바로 templar로 들어가면 되겠네.
성큰 좀 더 짓고 막으면 괜찮지 않나?
근데 일단은 상황 자체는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한 방이 좀 빡센 상황?
아 근데 드랍도 못 막을 것 같지 이거.
한 방이 빡세긴 해. 성큰 많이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땀이 6마리야, 땀이.
드랍 한 거 아닌가? 아, 안 했나?
블링이가 나왔는데?
럴커 찍으려고 하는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야, 근데 너무 많다 이거.
아, 영묘는 아니지?
아니야.
럴커 안 나와? 뭐라도 해야 되는데 이거?
영묘 같은데?
아니, 너무 뭐가 안 나오는데?
영묘 같은데?
스파이어.
아니 영매야?
아, 스파이어 있잖아.
어.
영묘네.
명훈이 형 게임 안 보고 있었어?
아, 난 관전자가 아니라서
아니, 그게 아니라.
자꾸 뭐에 집중하는 거야?
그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7묘로는 안 되지 않나요, 이거?
정우야?
아, 왜 그래?
아! 아, 이거, 아, 다 들켰는데, 뮤탈?
아, 이러면은 템 쓰기 어려.
아니 이거 안 보여.
아.
아, 너무 위험한데 이거?
11뮤탈이긴 해.
이거 근데,
진짜 잘 잘라야겠다. 잘
11뮤탈?
저글링 대주고,
잘라야 돼.
하나, 둘.
이거 두 개.
오, 나이스!
어?
아!
아, 남았다.
스톰은 없어! 두 방 있네?
아, 두 방 남았어.
아,
둘기야?
아니 근데 뮤탈 뭐야? 뮤탈 판단? 큰일 났네. 아,
나 뽑아줘. 내가 이길게.
나 뽑아. 내가 이길게.
아니야, 아니야. 나 뽑아, 나 뽑아. 나 무조건 이겨.